Pictures of her cruising down the pavement, and I don't hate it. Sunshine or raining, she out there rolling on for wheels like she famous. What makes us think in up? And now I see you in the new light like the first time. It still gets me. Hi, g h you keep reminding me what I've always known. It's that glow that's been here all along. Every time you put your skates on. 오늘은 요 사천 노지에 캠핑을 왔습니다. 원래 여기 차가 오려고 하다가. 그래도 차보다는 텐트가 나을 것 같아 가지고 백패킹 텐트 두 개를 가지고 미니멀하게 왔습니다. 노을도 이쁘고 아늑하고 한적하고 오늘 뭐 조용하게 조용하게 힐링하고 갈수 있을 것 같아요. 잔잔해서 강처럼 보이는데 여기 바다예요, 바다. 바다라서 여기 꽃게도 있고 낚시하면 감성돔도 많이 올라온다고 해요. 재밌어. 어, 재밌다. 뭐가 재밌는데? 꽃게 잡는 거. 꽃게 잡는 거? 그 노을이 지금 바다 바다에 물에 비쳐가지고 아래 위로 지금 너무 예쁩니다. 오늘 노지 캠핑 왔으니까 가져온 쓰레기랑 음식물도 모두 다 집으로 되가져가서 다른 분들한테 피해가 안, 안 가도록 깨끗하게 캠핑하고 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그거 뭐야? 왜 파는데 그거? 응. 손 들어준다. 그만해. 손으 하고 있는 거 아닌데, 이걸로 하고 있는데. I am not a raincoat to keep you warm go back in the closet after the storm I'm not a match simply <laughs> waiting to burn. All I am is a friend, your friend to the end. 아빠, 좀더 주세요. 응? 이거 주세요. 이때 줄까? 응. 오늘은 노지에서 아이들하고 이렇게 불멍을 하니까 이갈 분위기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 추울 줄 알았는데 다행히 바람이 없어가지고 좀 차가운 느낌? 반팔을 입어서 차가운 게 아니라 진짜 이 약간 좀 가을에서 겨울으로 넘어가는 이 느낌이 진짜 이 캠핑하기 에딱 좋은 계절 같습니다. 자, 먹어. 다음 아유, 주에는 다음 가족들하고 오랜만에 또 백패킹을 갑니다. 산으로 백패킹을 가는데. 다 시간에 만나요. 알겠요 천왕제로 갈 겁니다. 산에서 하룻밤 넣을까? 자고 오면 또 추억이 더 많이 남을 것 같아서 아빠 다음 주에는 어 넣어너 봐. 응. 네. 음 다음 주에는 우리 천왕자에 가서 백패킹 잘 하고 또 좋은 네. 영상 올려 드릴게. 가요 <목소리나> 하늘 그렇갈 길에만 빨간 불건색 파란색 사이삼초을 짧은 시가 노란색 빛을 내는 저기 저 신호등이 아내 머리 숲을 터 비어버려 내가 짧은지도 느린지도 <목소리도> 모르겠어 내 눈앞이 색노랄뿐이야 많이 발견됐어 준다 유리터 모래 준다 뭐? 자동차 맞아, I don't you don't know what is it we say. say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all you know Honey that you're faking You don't know, you don't care We're all having fun Bathing in the sun We're all building castles, castles in the sun We're having fun, we're having fun 나무 굴 맛있다 굴맛맞지 맛있지. 사리 보면 다 죽을 <laughs> 일단 만들어주세요. 그다음에 면을 해갖고 이렇게 끓여갖고 하면 그냥 이걸 똑같은 맛이에요. 고기 같이 넣으면 더 맛. 안녕하세요 케입니다 오늘은 어다죽국밥 고기를 음 먹어보겠습니다. 맛있다. 음. 응. 맞아. 맛있네 응. Didn't think it'd go this fast. Goodbye to this house we thought would always last. And this is where Dad's garden grows. Summer haze, my reading place, and Lena tiptoe. Sure. 아이들하고 마지막으로 산책 한번 해보겠습니다 와이파이하고 오랜만에 오붓하게 산책하고 있습니다 응? 똥 냄새 나자 똥? 거름이야 거름 거름 냄새 도망가야지 이거 건데 <laughs> 이거 봐봐 이거 이거 <laughs> <목소리> 이도둑 까신가? 어, 여기 붙지 마. 여기 붙, 붙지 마. 이도둑 까시 때문에 난리다. 이거 어릴 때 많이 해 보셨죠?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와이파이는 나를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좋안 좋아한다. 좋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좋아한다. <laughs> 와이파이는 저를 좋아하고 있습니다. 아빠. 네. 나도 나도 아빠 나. 이게 아빠. 이게 제법 나도, 검증된 프로그램이야. 네, 이게. 좋아한다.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 아빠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싫어한다. 싫어한다. 좋아한다. 좋아한다. 엄마 아빠는 지호를 좋아한다잖아. 음. 자. 산책로가 너무 예뻐요. 꼭 어떤 뭐, 관광지로 개발해도 좋을 것 같은데, 요 정도 비면. 알았어.